자, 얘들아, 직원 한 명이 하루 동안 받는 문의 전화수가 표준 편차 십오 통인 정규 분포. 그러니까 얘는 시그마를 십오라고 준 거야. 모집단의 표준 편차 십오라고 준 거야. 내가 이렇게 쓰면 시그마 x인 거야. 이제 x에 대한 표준 편차. 자, n명을 추출을 했다 해봤더니 얘들아, 그 n명을 추출해봤더니 걔네들의 얘들아 평균이 몇 나왔대? 백사십 통이 나왔다라고 이야기해서 실제 모 평균을 구십오 퍼센트로 추정하여라. 근데 구십오 퍼센트에 대한 K값을 몇으로 준 거야? 이라고 준 거니까 K값은 이구나. 되니 무슨 말인지. 그러니까 너희가 자 봐보자. X바 마이너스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부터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m이 X바 더하기 K의 루트 n분의 시그마 사이에 있다라고 우리가 봐줄 수 있는 거 맞아. 여기 사이에 있더라. 근데 그걸 계산해 보면 백삼십칠부터 m값이 몇 사이니까 백사십삼 사이니까 얘가 몇입니다? 삼입니다. 즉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해? 오차 혹은 모평균과 표본평균의 차 혹은 최대 허용 오차라고 하지. 오차가 삼이니까 이거 두 개 똑같대고 요거 두 개 똑같다라고 해서 n값 구해라. 굉장히 간단해지겠지, 그치? 그렇게 이제 문제 푸는 문제고.